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이뮤터블엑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이뮤터블엑스 같은 경우에 어제 시장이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버티는 건 물론이거니와 전 고점을 돌파하는 움직임까지 보여주게 되었죠. 그런 만큼 현재 위치는 강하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고 추가적으로 기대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을 만드는 핵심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부분 뭔지를 보면서 이뮤터블엑스 하나씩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는 종목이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죠. 한마디로 단타하기 좋다라는 건데 어떠한 종목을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 기회를 그냥 놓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단타 한번 수월하게 해보시라고 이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어떤 내용이 나왔었냐? 정확하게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일 일요일 오전 여덟 시 오십팔 분에 미나코인 천사십 원에 천백육십오 원까지 보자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어떠한 상황 때문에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는지 이게 제일 중요할 거 아니에요. 그랬을 때 제 영상 꾸준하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미나를 정말 많이 찍었습니다. 왜? 이 종목은 시장의 전체적인 거래량이 늘어나면은 어쩔 수 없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사업 모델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기본적으로 아, 바닥은 높아질 수밖에 없겠구나 라는 걸 머릿속으로 기억을 하면서 이 종목 바라보고 있었는데 과거 한번 보면은 항상 지켜주는 라인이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 이 초록색 선, 백이십 선. 자, 그런데 최근에 어느 자리까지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백이십. 그리고 또 한 번 반등하는 모습 보여지죠. 그러니까 자, 시간 정확하게 보세요. 이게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거든요. 마지막 부분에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딱 이 음봉 자리 이렇게 올라오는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려가지고 현재 얼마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고점 천이백육십오 원. 지금 횡보하는 가격도 천이백오 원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가격적으로 천백육십오 원에 제가 걸어놔라 말씀드렸던 거 생각을 하면은 아, 이거 십이 퍼센트 수익은 자연스럽게 체결됐을 것이고 플러스 알파로 수익도 더 많이 만들어갈 수 있었겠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 매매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냥 단순하게 차트만 좋다가 아니라 여러 가지를 깔고서 그에 맞춰 같이 대응하는 게 정답에 가까워지는 행동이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미나 하나 있는데 미나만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그 전에 또 있었습니다. 어떤 종목? 십이월 칠일 목요일날 오후 일곱 시 오십 분 아비트럼 천육백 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데 아비트럼도 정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많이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이 종목 얼마까지 갔나요? 천칠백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좀 빠지긴 했어도 그래도 우리 목표했던 가격 그 언저리에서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아, 이 종목도 못해도 십이 퍼센트는 먹었을 것이고 지금 좀 빠졌더라도 십 퍼센트 언저리의 수익은 쉽게 쉽게 만들어 갈 수 있겠구나. 네, 그렇게 보여지는 게 이 아비트럼이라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그럴 정도로 저는 수급 좋고 이렇게 확실하게 근거 있는 종목들만 단타하자고 여러분들께 오늘의 코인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좋은 성과가 꾸준하게 쌓여가고 있다는 것도 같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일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종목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 해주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 자, 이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의 코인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일단 어떤 종목이 나가는지 보세요. 나랑 취향에 좀 맞는지 확인해 보시고 괜찮겠다 싶으면 같이 한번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저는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 괜찮았다, 마음에 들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이뮤터블엑스 개별적인 호재가 어떤 식으로 나오고 있냐면요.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법정 화폐, 암호화폐 결제 서비스 트랜삭을 이번에 도입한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서 웹쓰리 게임 플랫폼 전체적으로 결제가 통합되는 모습이다 보니까는 여기에 따른 데이터가 이제 증가가 될 것이다라는 기대감 떠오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근데 이것도 분명히 좋은 호재인 건 맞거든요. 근데 여기에 따른 본격적인 효과가 보여지기 위해서는 시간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근데 이것만으로 어, 시간이 조금 더 걸려야 될 필요가 있는데 이뮤터블엑스 지금 계속해서 급등하는 이 근거가 되어줄 수 있, 있을까요? 물론 일부는 되어주겠지만 이 근거의 백 퍼센트는 되어주지 못할 겁니다. 그러면 이것 말고 또 하나의 호재가 어떤 식으로 나오고 있냐면 지금 일본에서 신규로 상장의 발표가 나왔습니다. 지금 일본 하면은 지금 정부에서도 그렇고 일본 내 대기업들에서도 그렇고 코인 시장을 되게 밀어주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잖아요. 그러한 상황에서 이번에 비트뱅크에서 정확하게 십사 일에 이뮤터블 X를 상장한다라고 발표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 기대가 되는 국가에서 기대가 되는 상장을 한다, 상장빔 나오겠다라는 의견들이 떠오르다 보니까 최근에 하락 이후에 빠른 반등이 나오게 되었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럼 오늘 날짜가 정확하게 십이 일인데 앞으로 남은 이 일이라는 시간 동안 이 상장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긍정적인 변동성이 유지가 될 수 있겠죠. 하지만 상장이 임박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을 때 갑자기 고래가 여기가 고점이다 라고 하면 매도하면 어떻게 될까요? 좀 올라가더라도 떨어지는 모습이 보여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구더기 무섭다고 장 안 남길 순 없잖아요. 일단 여러분들 고래 움직임 보는 건 고래 움직임 보는 거고 지금 당장은 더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있다 보니까 여기에 집중을 해서 이뮤터블 X를 보시고요. 고래 움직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지갑 주소를 까면 되거든요. 이게 뭐냐, 이뮤터블 X 고래들의 지갑 주소 현황인데 지금도 조금 마이너스가 나오고 있지만 매수가 훨씬 많은 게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매집을 많이 한 이런 지갑들에서 갑자기 마이너스 나오게 되면은 이때 맞춰 여러분들도 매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여기서 마이너스 안 나오면 보다 무한정 홀딩을 하셔도 괜찮다. 그것만 하더라도 충분히 좋은 결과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이 모습이 괜히 나온 게 아니다라는 거죠. 자, 근데 아무래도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다라고 하더라도 이걸 혼자서 하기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어렵게 생각하면 한도 끝도 없이 어렵지만 쉽게 생각하면은 그냥 딱 한 개만 보면 되는 거잖아요. 고래 움직임. 자, 그래갖고 이런 거 편하게 보시라고 제가 안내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드릴 거냐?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거든요. 여기로 이뮤터블이라고만 보내주세요. X까지 적으면 좀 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내주시면 지금 말씀드렸던 전략 작성해놨는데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에는 제가 어떤 걸 적어놨냐? 물론 지금 말씀드렸던 이 결제 테마 있죠? 여기 관련으로 데이터 보는 거 좋기 때문에 볼 수 있는 사이트랑 방법을 적어놨긴 했지만 제가 조금 더 신경을 쓴 건 고래 지갑 보는 사이트, 여기서 몇 번을 봐야 되는지, 그리고 여기서 어떻게 움직이는 걸 보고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거 적어놨습니다. 이대로 따라 하시는 게 어떨까 싶네요. 물론 제가 보는 차트 분석도 써놨기 때문에 이건 여러분들 취향껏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매매 퀄리티를 높여 좋은 결과를 만들어 나가게 된다면 제가 이제 여기서 부탁을 드리고 싶은 한 가지, 저도 결국엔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내용 괜찮았다, 이거 딱 보시면은 얘가 애를 썼구나, 공 들였구나 생각이 드실 거거든요. 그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내 종목 좋다라고 하더라도 길어지면은 사람인 이상 심리적으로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갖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흔들림, 이 단타를 하시면서 여기서 나오는 수익으로 조금이라도 힘을 얻어보시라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자, 이제 어떤 내역이 나갔는지가 중요하겠죠. 최근에 나갔던 이 부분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자면 정확하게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일 일요일 날 오전 여덟 시 오십팔 분에 미나코인 천사십 원에 천백육십오 원까지 보자고 십이 퍼센트 노려보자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이 종목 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었냐면요. 자, 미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찍어서 보여드렸던 거 제 채널 많이 봐주신 분들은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근데 여기서 뭐라고 말씀드렸냐, 미나는 기본적으로 시장 전체의 transaction, 거래량이 늘어나면 여기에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사업 모델을 가지고 있다. 그럼 이것만 하더라도 아, 최소한 저점은 지켜줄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걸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런 상황에서 차트를 딱 봤더니 과거에 어느 위치에서 꾸준하게 지지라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죠.
이 파란색 선 아니면은 초록색 선에서 지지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곤 했습니다. 그런데 자, 정확하게 여덟 시가 어디였냐? 이 음봉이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됐죠? 초록색 선 딱 지지하고 꼬리 달면서 올라왔죠. 자, 그래가지고 정확하게 이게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인데 제가 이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결과는 어떻게 되었다? 자연스럽게 급등하는 모습이 쭉 보여지게 되어가지고요. 오늘 천이백육십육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 지금도 천백팔십 원에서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우리 목표는 얼마다? 천백육십오 원. 아, 걸어만 놨더라도 십이 퍼센트 달성 완료되었네 라는 걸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팔아도 십이 퍼센트 이상 먹는 거예요. 그런 만큼 확실하게 수급 들어오고 힘이 있고 근거 있는 매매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높은 자리에서도 굉장히 강하게 버틸 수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여러분들 막 직장 생활하면서 힘듦을 느낀다라고 하더라도 비교적 편안하게 매매 진행하는데 강점을 예, 유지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럴 정도로 제가 그냥 단순하게 하나만 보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최대한 도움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여러 가지를 다 따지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라 여러분들이 만족감을 크게 느끼시는데 이런 부분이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생각이 드네요. 자, 그래갖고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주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해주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이렇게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렇게 오늘의 코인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보시고 바로 들어가라 이게 아니고요, 취향에 맞는지 분석 한번 해보세요. 그런 다음에 어 나랑 잘 맞는 것 같아 라고 하면은 그때부터 저와 함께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게 된다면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한 가지는 무엇이다? 결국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